식도염은 생활습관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질환입니다. 안 좋은 식단이라든가 생활습관을 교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증상이 너무 심하다, 잘 낫지 않고 너무 오래 간다는 생각이 들면은 다른 원인에 대한 감별도 필요하고 적절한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의료기관에 내원하여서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닥 아나운서 김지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속이 쓰리고 답답해서 밤에 잠 못 이루고 소화도 잘 안 되는 느낌. 저도 예전에는 자주 그랬었는데요. 알고 보니 이게 식도염 때문이었습니다. 현대인의 고질병, 식도염. 혹시 나도 식도염은 아닐까 걱정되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식도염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효과적인 예방 및 관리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식도염의 좋은 식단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김경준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있는 내과 전문의 김경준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 주제가 식도염인데요. 식도염이 도대체 무엇이고 원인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간단히 말하면 말 그대로 식도염, 식도에 생기는 염증성 질환의 총칭입니다. 예를 들어서 약물 같은 게 식도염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바이러스 감염 또는 곰팡이균 같은 거에 감염도 식도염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흔히 식도염이라고 할 때는 가장 흔하게 식도염을 일으키는 원인인 위산이 역류해서 생기는 역류성 식도염을 일컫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식도염이라고 하면 역류성 식도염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요. 역류성 식도염은 간단히 말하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위산은 상당히 강산인데 정상적으로 이 위산을 분비하는 위벽은 이 산성을 견딜 수 있게 만들어져 있지만 식도는 그렇지가 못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게 될 때 식도가 산에 의해서 손상을 받을 때 이때 염증이 생기는 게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식도에 염증이 생기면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식도염의 주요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증상은 주로 속쓰림이나 가슴 통증입니다. 이 가슴이 타는 듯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가슴이 뻐근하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목에 이물질이 걸린 것 같아요, 가래가 끼는 것 같아요, 또는 신트림이 잦게 올라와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소리가 쉽게 쉽게 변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만성적으로 삼, 사 주 이상 기침을 하시는 경우도 식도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방금 말씀해주신 증상들을 쭉 들어보니까 일반적인 소화불량이랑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소화불량이랑 식도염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소화불량은 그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원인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어, 가장 흔하게는 위나 식도에서 원인이 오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간이랑 담낭, 췌장 같은 소화기계 쪽에서 원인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우울증 같은 정신적인 질환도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고요. 당뇨, 갑상선 질환 같은 전신 질환들도 소화불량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걸 증상만으로 원인을 구분하는 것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내시경, 초음파, 씨티 같은 검사까지도 있게 되는 거고요. 다만 방금 말씀드린 속쓰림, 가슴이 타는 듯한 불편감, 가슴 통증, 목의 이물감 같은 전형적인 식도염 증상이 있다면 다른 질환보다 우선적으로 식도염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아주 심하게 증상이 있다든가 사 주 이상 증상이 소화불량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이 원인 감별을 위해서 전문의와 상담해 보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뭔가 아프다면 방치하지 말고 빠르게 병원에 내원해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럼 식도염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식도염은 생활습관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질환입니다. 과식, 야식, 식후에 바로 눕는 거, 너무 기름진 고지방식이, 그리고 과도하게 커피나 카페인 음료를 많이 드시는 경우, 음주나 흡연, 꽉 끼는 옷이나 허리띠 등은 좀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복부 비만이 있으신 분들은 이 비만도 조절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약물 치료를 하게 되는데, 식도염이란 질환 자체는 약물에 대한 반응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Proton pump inhibitor라는 약물을 쓰기도 하고, 뭐 피캡이라는 대부분 위산 분비를 억제해주는 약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약물 자체에는 효과가 상당히 좋은 편이지만 이 생활습관이나 식단 조절을 같이 병행하지 않으면 치료 후에도 재발이 굉장히 흔하기 때문에 같이 꼭 병행 조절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야식, 과식, 식후에 바로 눕는 거 제가 자주 하는 거거든요. <laughs> 약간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식도염을 방치하게 되면 혹시 합병증도 발생하는지 궁금합니다.
식도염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약물 치료에 반응을 잘하는 질환이고, 그리고 생활습관을 조금씩만 교정해도 상당히 큰 효과를 보기 때문에 아주 심각해가지고 방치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너무 지나치게 장기간 방치되게 되면은 극단적으로는 식도 궤양이라든가 또는 궤양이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생기는 식도 협착 등이 발생하면서 식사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식도의 조직학적 변화가 오면서 바렛 식도라고 하는 식도암의 위험 요인으로 분류되는 식도 변형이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식도염에 좋은 음식 또는 피해야 되는 음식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음식 종류도 중요하지만 비만인 경우에는 체중 감량이 우선적으로 중요합니다. 적절한 단백질 섭취는 좋지만 고지방 음식은 가급적 적게 섭취하는 편이 좋습니다. 음식 종류와 상관없이 너무 지나친 과식을 한다든가 잠자기 직전에 야식으로 먹는 건 좋지 않고요. 음식 종류 중에는 뭐 탄산음료라든가 커피나 카페인 음료, 산도가 아주 높은 주스류, 그리고 초콜릿이나 기름기 많은 음식, 그리고 음주, 흡연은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어, 좋은 음식으로 치자면은 뭐 양배추라든가 해조류 같은 위산 점막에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음식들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 현대인들의 질병이 다 그렇듯이 어떤 음식이 먹으면 좋을까 보다는 어떤 음식을 피하는 게 좋을까를 고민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식사 후에 바로 눕는 습관, 아까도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이게 식도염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는 자연히 식도가 위보다 높은 위치에 위치하게 됩니다.
네.
물론 이때도 지나친 과식이라든가 복압이 올라갈 만한 상황에는 역류가 일부 일어날 수 있지만 생각보다 이건 쉽지 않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눕게 되면은 식도와 위가 높이가 비슷하게 됩니다. 이때 식도와 위 사이에 있는 괄약근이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금 느슨해져 있다. 그러면은 그때 위에 음식물이 좀 남아있다. 그러면 위 내용물, 특히 이제 위산과 음식물들이 식도로 넘어오려고 하는데 이때 위산에 의한 식도 손상이 잘 일어나게 됩니다.
아. 네, 그럼 식도염을 치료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관리법이 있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재발 방지 역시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약물 치료엔 반응을 잘하지만 재발도 굉장히 흔한 병이거든요. 복부 비만 있으신 분들은 비만 조절을 좀 하셔야 되고 야식, 과식, 식후에 바로 눕는 습관 챙기셔야죠. 금연, 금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특히 금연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보고요. 수면 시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잠잘 때 상체를 조금 세우고 왼쪽으로 살짝 돌려서 누워 자는 게 조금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음.
이게 위가 살짝 중앙에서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인데요. 왼쪽으로 누워 자면은 아무래도 위가 식도보다 아래쪽에 위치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역류가 조금 일어나기 힘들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는 것도 도움이 좀 될 겁니다. 물론 자다 보면은 계속 뒤척거리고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아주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이런 자세를 좀 고정해 주시는 기능적 쿠션이라든가 뭐 침구류 같은 것도 있으니까 증상이 심하신 분들은 이것도 참고해 보실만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셨는데요. 오늘 영상의 중요 포인트를 정리해 주신다면요.
식도염은 생활습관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질환입니다. 안 좋은 식단이라든가 생활습관을 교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증상이 잘, 너무 심하다, 잘 낫지 않고 너무 오래 간다는 생각이 들면은 다른 원인에 대한 감별도 필요하고 적절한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의료기관에 내원하여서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김경준 원장님과 함께 식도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식도염은 불편감과 통증을 유발할 수 있지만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고요. 적절한 식단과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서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원장님 말씀과 같이 건강한 생활습관을 유지하고 식도염 증상이 나타나면 의사와 상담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하이닥 아나운서 김지연이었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